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이제 토요일이네요. 음, 오늘하고 내일, 그러니까 십이, 시월, 시월 삼일하고 사일 토요일 주일은요, 어, 더 채플 커뮤니티 서울교회에 음, 일박 이일 캠프가 있는 날입니다. 물론 가서 뭘 특별히 하는 건 아닙니다. <laughs> 어, 그저 이제 우리가 일박 이일 캠프는 지금 더 채플 커뮤니티를 시작하면서 처음 하는 거고요. 음, 양평에 있는 어, 길림 휴 센터라고 하는 곳에서 어, 합니다. 양평은 아니죠. 양평은 아니고 양수리 가기 전에 조안면, 조안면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다산 유적지가 있는 곳, 어, 다산 유적지가 있는 곳, 그 바로 옆에, 아유, 경치가 너무 좋아요. 음, 두물머리 그쪽에 있는 음, 펜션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어, 일 층은 꽤 큰 음, 세미나룸이 있고요. 그 밑에 반, 반, 어떤 조금, 음, 거기는 황토로 이 주인 양반이 아주 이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모든 것을 황토벽돌과 황토 이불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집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뭐 캠프를 유치하기도 하고 또 건강 캠프를 거기서 하기도 하고요. 또 내적 치유 프로그램을 그쪽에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거기에서 이번에 몇 명 안 되니까 일박 이일 캠프를 진행을 하죠. 그리고 같이 이제 지금껏 못 나눴던 밤새 또 나눌 수 있었던 이야기도 있고 이러저런 이야기들을 어, 오늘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가 나아가야 될 방향, 또 이런 이야기들도 좀 해보려고 하고, 어, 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비전 공유도 좀 해보고요. 신앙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해보려고 어, 합니다. 좀 아직은 어색한 프로그램일 수 있는데 예전 수련회 프로그램과 조금 다른 형식의 어, 이야기들로 좀 채워나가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일 주일 오전 예배를 그곳에서 드리고, 그리고 이제 헤어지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올해는 이렇게 하고요. 내년에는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의 지역 모임까지 같이 해서 음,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함께 모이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네, 저는 굉장히 좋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로서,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어, 만나는 공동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됨을 인정하는 그런 공동체로서의 공교회성을 우리가 함께 가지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또 하나 어, 소식은요. 여러분 그 뉴스엔조이라고 하는 신문 아시죠? 그 신문, 인터넷 신문이죠. 인터넷 신문에 음, 팟캐스트로 뭐 만들어가는 교회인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기사가 떴습니다. 그 중에 이제 내가 목사다. 팔월 달인가 구월 첫 주, 첫 주인가 인터뷰를 했는데 여러 가지 사정상 좀 늦게 기사가 나왔어요. 어, 우리 내가 목사다 크리스천 티비 말고도 음, 몇 개 방송을 어, 교회를 만들어가는 모습으로, 교회를 만들어가는 모습으로 어, 집중해서 요즘에 건강한 교회에 대한 모습을 많이 취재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모습으로 우리 팟캐스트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리고 영향력이 있는 어, 그런 이야기들을 해내고 싶은 어, 것 중에 몇몇 방송들을 어, 인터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내가 목사다 또 그 중에 하나로, 다른 방송들은 다 사진을 넣어줬는데 저는 비주얼이 좀 안 되는지 어, 제 얼굴은 빼고 우리 어, 내가 목사다 로고 어, 그 타이틀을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참 아, 잘생기고 봐야 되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제가 조금 했습니다. 저는 공동체라고 하는 이야기를요, 어, 아주 쉽게 생각합니다. 그냥 어떤 사람들은 음, 밥상 공동체, 그러니까 식구죠, 식구. 밥상 공동체가 식구 아닙니까? 이 밥상 공동체가 바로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공동체의 원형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봤어요. 그런데 저는 어, 공동체라고 하는 건 어, 삶을 같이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밥상 공동체를 넘어서, 물론 밥상 공동체가 생명이긴 하죠. 어, 밥상이 생명이니까, 먹는 게 생명이니까, 이 생명 공동체를 넘어서 목숨을 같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내 삶을 함께 공유하는 것, 이것만큼 중요한 게 또 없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제가 해봐요. 내가 내 삶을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내 옆, 곁에 있는 사람과 내 삶을 공유하는 거죠. 그래서 아픈 것도 공유하고 기쁜 것도 공유하고 내가 힘든 것도 공유하고 내가 즐거운 것도 공유하고, 이것이 바로 삶을 공유하는 공동체가 아닌가. 우리에게 과연 공동체라고 하는 이, 이 이름이 그냥 모이는 것, 그냥 모임이 아니라 무언가 내 걸 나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 삶을 나눌 수 있고 내 생명을 나눌 수 있고 내가 가진 걸 나눌 수 있는 것. 저는 그것을 공동체라고 봐요. 바울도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공동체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와 함께하는 것을 사실은 공동체라고 하지 않죠. 하나님과 나와 함께 있는 걸 공동체라고 하지 않고 사람과 사람이 모인 것을 공동체라고 우리는 명명하거든요. 사람과 사람이 모인 곳에서 우리가 나눔이 없고 함께하는 공유가 없고 내 삶에 대해서 저 사람에게 보여지는 것이 없다면, 그리고 그것을 통한 우리가 어, 그리스도 안에서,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그리스도 안의 공동체니까 이 그리스도 안의 공동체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냥 공동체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모임이죠, 모임. 뭐라고 해요? 개모임? 개모임도 사실은 어쩌면 그 끈끈함이 교회보다 나아요. 저희 아버지가 어, 여든이시죠. 여든이신데 갑계원들, 그러니까 동갑내기 모임인 거죠. 갑계원이면 이 동갑내기 모임이 벌써 수십 년째 진행되고 있는 걸 제가 알아요. 어, 저희 아버지께서 제 나이 때 어, 모이면 그 갑계원들, 시골에 갑계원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제 회비도 내고 하면 소 한 마리씩 잡거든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제 여름에 소를 한 마리씩 잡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 너무너무 끈끈하고 매번 만나면 또 어떻게 지내는지 연락하고 뭐 경사가 났거나 아니면은 또 그 애사가 있거나 하면 다 이렇게 가고 위로하고 이렇게 가족처럼 지내더라고요. 우리 교회가 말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그런 갑계원들, 개, 그러니까 이 개 조직만도 못한 거예요. 삶의 나눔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한다고 하는 그 모임들을 가진다면 그거보다는 나아야죠. 우리가 공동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두고 그 아래 우리는 내가 지체라고 한다면 아니 그 정도는 해야죠. 그런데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내가 교회 공동체를 만들고 지향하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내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해보겠다고 하면서 과연 내가 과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내 개인이 그냥 하나님 만난다 생각하고 교회 오고 설교 말씀 듣고 좋다, 아 내가 은혜 받았어, 그렇게 오는 곳으로 만족하는 곳, 그것이 교회 공동체입니까? 여러분이 이루는 교회가 그런 것입니까? 나만 이렇게 잘하고 오면 되지. 그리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헌금하고 또 교회 열심히 출석하고 그래서 나만 복 받으면 됩니까? 그게 그리고 또 복입니까? 여러분이 생각하고 여러분이 만들어내야 될 공동체의 원형은 도대체 어떤 거냐는 거예요. 이천 년 전 바울이 만들었던 그 신앙 공동체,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까? 초대교회를 이뤘던 그 많은 사람들이 고민했던 그 신앙 공동체, 어떤 것인지 여러분 고민해 본 적이 있습니까? 적어도, 적어도 그 공동체는 말이에요, 삶과 생명을 나누는 그런 인간이 살아있는 공동체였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성경에서도 사랑이니 가족이니 이런 여러 가지 어, 이야기들을 해요. 물론 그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곳에서 영적인 의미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지만 실제로 바울이 이야기하는 많은 그 공동체의 이야기들 속에서는요, 우리가 인간적인 공동체, 인간이 인간으로서 해야 될 것, 마땅히 가르쳐야 될 것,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을 또 우리가 배제해야 되는 것들, 이런 이야기들에서 굉장히 우려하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 여러분의 공동체는 정말 삶의 나눔이 있습니까? 삶을 서로 간에 나누는 걸 받아주기도, 받아주기는 합니까? 그저 기도하세요. 내가 아픈, 내가 아프다고 이야기했는데 기도합시다. 내가 힘들다고 이야기했는데 기도합시다. 예수님께서 오리를 가자 그랬는데 십리를 가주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너는 이거 힘들다 생각하지 말고 십리를 더 가줘. 믿음 약하게 그러지 말고 라고 충고하십니까? 사랑해. 하나님께서 어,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 돌려대라 그러지 않았어? 이렇게 충고하시고 이렇게 기도하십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든지에 대한 관심도 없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공동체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그 교회라고 하는 그 공간이, 아니 그 모임이 얼마나 처참하게 바닥에서 기고 있는지, 아니 때로는 시궁창 냄새가 나는지 알 수 없어요. 이제 우리 공동체가 삶을 나누는 공동체, 그리고 그 삶의 나눔으로 인해서 우리가 위로하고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그 상처를 핥아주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공동체가 그랬으면 좋겠고요. 저 또한 지금 더채플 커뮤니티를 어, 리더 목사로 있으면서 그곳에서도 이런 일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어, 뭐 저녁 바베큐 파티하고 또 밤새 또 이야기하면서 놀 텐데요. 음, 그 놀이 가운데 또 이야기 가운데에 그런 삶의 나눔과 치유와 또한 음, 우리들의 행복을 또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찌, 어찌 보면 아픈 교회의 모습인데 이 아픈 교회의 모습을 어, 조금 더 건강하게 음, 해보려고 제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여러분 댓글 남겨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 때문에 <laughs> 막 억지로 남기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억지로라도 좀 남겨주세요. 억지로라도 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제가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마음들을 좀 가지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소통이잖아요. 소통. 일방적으로 제가 <laughs> 여러분들한테 막 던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제가 소통하고 제가 한 말이 어떻게 다 옳겠습니까? 목사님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여러분이 좀 지적해 주시기도 하고, 물론 제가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제 말에 대해서 잡아주셔야 제가 그 말을 또 수정하기도 하고 또 고치기도 하고, 그리고 저 또한 또 자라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뭐 저도 사람인데 뭐 얼마나 제가 완벽하게 이야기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저를 좀 도와주시고 제가 지치지 않도록 여러분이 제 손을 좀 잡아주십시오. 오늘도 건강한 주말 되기를 제가 기도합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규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티비.